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성탄절이 이십오 일이기는 하지만은 이십오 일이만 성탄절이겠습니까? 매일이 성탄절입니다. 왜 성탄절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낮고 천한 우리들에게, 아니면은 정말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이유가, 하나님을 만날 이유가 전혀 없던 우리들을 정말 만나 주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오셨던 그 계획은 지금도 영원하신 하나님에게는 지금도 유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성탄절과 똑같은 축복들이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다. 하나님께서 육신이 되어서 우리에게 오셨다. 이 성탄절의 축복이 사실은 이십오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오늘도 이 성탄절의 축복, 특별히 그래도 성탄절 근처니까요. 이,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구원의 축복을 주시는 이 하나님께서 정말 육신이 되어서 그 성자로 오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우리가 같이 누리고자 이 말씀을 택했습니다. 어, 지난주에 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오신 것에서 우리 같이 말씀을 같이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곳곳에 만약 산이 있다, 하나님께서는 낮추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분명히 여러분에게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겸손하게, 때로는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간구하도록 하나님께서 분명히 여러분에게 지혜도 주시고 인도하셨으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깊은 상처같이 패여있는 골짜기 같은 곳도 분명히 있었으리라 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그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정말 임하는 곳마다, 빛이 임하는 곳마다 그 골짜기 패어진 곳이 이렇게 메워지는 그런 축복들을 여러분께서 작지 않게 분명히 누리시리라 생각합니다. 어떤 골짜기들은 너무 골이 깊어서 그래서 이 채우는데 메우는데 하루 일주일 가지고 안 되는 곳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괜찮습니다. 그곳이 바로 새롭게 시작하는 곳이기 때문에 반드시 메워집니다. 반드시 영광의 빛이 임하는 그 고통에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하여금 치유하시고 역사하십니다. 어, 오늘은 이런 영광의 빛이 정말 이분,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약속하신 이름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천사가 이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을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 구약에 있는 그 여호수아라는 단어와 똑같은 그런 뜻이지요. 그런 뜻을 일부러 헬라어로 이렇게 발음하면 예수가 됩니다. Jesus가 되지요. 이 예수, 구원이란 뜻입니다.
왜 그래서 그 이 뜻이 뭐냐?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임이라 라고 했습니다. 이 왜 이런 이름을 주셔야 되는지 그것을 오늘 좀 다시 발견하고 그리고 축복과 은혜를 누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또 이십이 절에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수백 년 전부터 이사야 선지자 통해서 주었던 말씀과 예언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임마누엘의 약속이었다. 임마누엘이라는 이름도 그 전부터 주어졌었지요. 왜 이런 이름을 가지셔야 했는가? 임마누엘은 히브리어 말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뜻이지요. 그런 말씀을 왜 주셔야 되느냐? 그것을 오늘 좀 보고자 합니다. 어, 성경에서 이 이름이라는 것은 그냥 그 특별히 이름은 좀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하나님의 이름은 성경에 있는 사람들의 이름도 중요합니다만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이름들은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름보다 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사람들은 이름을 지을 때, 제 이름은 박세광입니다. 박세광이라는 이 세광 아시다시피 어, 그 세상 세자, 그다음 빛광자입니다. 세상이 빛이다 이런 말씀을 따라서 저희 부모님께서 지어주셨습니다. 또한 세상이 빛이 되라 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따라서 살려고 합니다만 때로는 세상이 빛이 되기는커녕 세상에서 제가 실수할 때도 있습니다. 세상에 연약한 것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부모님의 소원을 따라서 그리고 저도 진짜 말씀 따라서 정말 살고자 제 이름을 걸고 제가 삽니다. 그런 소원을 가지고 사람들의 이름을 지어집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이름은 다릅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절대로 하나님께서는 이 실패가 없기 때문에 한 번 지어진 당신의 이름과 당신의 성격은 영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원 전부터 계셨던 당신을 우리들에게 나타내시기 위해서 이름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은 영원 전부터 계신 하나님의 성품 그 자체입니다. 굳이 우리말로 비유한다면, 우리의 삶으로 비유한다면 우리의 별명을 아무래도 그렇게 보면 더 쉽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의 하는 일들, 우리 생각, 우리 성격, 성품 그 자체가 바로 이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 당신 자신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그 자신의 에너지라고 요즘 좀 현재 사람들이 말하는 에너지라는 것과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 뜻이 무엇인가, 이것이 바로 이름입니다.
제가 부끄러운 고백입니다만 제가 어릴 때 제 성, 제 별명이 통닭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약간 통통해서 좀 그런 것도 있었고요. 그리고 어, 제가 좀 보이지 않게 좀 여러분의 예상과는 달리 좀 빠릅니다. 어릴 때 좀 빨리 좀 다녔습니다. 빨리빨리 막 돌아다니니까 이 닭이 생각보다 빨리빨리 뛰지 않습니까? 그래서 통닭이라고 제 친구들이 불렀습니다. 제 친구들이 저를 보고 이제 쟤는 통닭 같다라고 해서 이제 통닭이라고 지었거든요. 이, 이것이 바로 이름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시는가? 하나님께서는 딱 만나자마자 여러분에게 어떤 정말 자세로 여러분을 만나시는가? 이게 이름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름은 오늘도 여러분이 예배 드릴 때 이 이름하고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항상 역사하십니다. 여러분께서 친구들, 옛날에 오랜 친구들을 여러분 만나보신 적이 계시지요? 분명히 이 크리스마스도 되고 그 다음에 연말 연시가 되면 예전에 있는 친구들이 많이 생각나실 것입니다. 이 예전에 있는 친구들을 같이 만나시면은 어, 아유, 많이 변했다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겠지요. 많이 하게 되지요, 그지요? 그런데 동일하게 많이 변했다라고 생각하는데 또 동일하게 뭐냐면 그래도 이건 안 변했네 이런 성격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이 친구들에게도 있는 변하지 않는 인품, 변하지 않는 성품이 있지요. 성격이 있지요. 저거는 안 변하네 뭐 이런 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만나면은 항상 변하지 않는 가장 중요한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이 말씀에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지만은 먼저 이 하나님의 이름 보기 전에, 자, 그렇다면 하나님 만나기 전에 나는 어떤 에너지, 어떤 이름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고 내 삶 속에서 살고 있는가, 한번 좀 우리가 먼저 그거부터 한번 생각해 봤으면 합니다. 혹시 나는 내게 주어진 이름을 가지고 살고 있는데 그 이름이 아닌 그보다 더 다른 이름을 혹시나 가지고 있지 않은지요. 처음 만나는 사람들에게는 그 이름을 숨길 수 있지만 같이 지나는 사람들에게는 결국 드러낼 수밖에 없는 나의 또 다른 이름이 있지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이 이름을 알 수 있겠습니까? 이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요, 이런 이름, 나의 성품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어떨 때는 조급함으로, 어떨 때는 이 영리함으로, 어떨 때는 예민함으로, 어떨 때는 편안함으로, 어떨 때는 기쁨으로, 어떨 때는 슬픔으로 여러 가지 이름이 나오지요. 그리고 일과 사건을 만나면 나의 이름, 나의 성품이 보입니다. 그런데 몇 가지는 사실은 바꾸고 싶은데 바꾸어지지 않는 이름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분명히 우리 서밋교회 모든 교우들에게도 그리고 특별히 밖에서 정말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희한하게 있는 이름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바로 후회입니다. 후회라는 이름을, 후회라는 성품을 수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고 지우려고 해도 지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절대로 잊어버릴 수 없는 과거가 아무리 지워도 또 나오고 또 나옵니다. 그리고 때로는 내가 너무 힘이 없으면 나의 감정과 영혼을 흔듭니다. 그리고 사로잡습니다. 나의 그 이름들을 혹시나 지금 그리고 현장에서 자주 가지고 있다면, 그렇다면 그 이름이 정말 나의 신분이 됩니다. 나 자신이 됩니다. 나는 혹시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는지 아닌지요? 또 한 가지 이름, 절대로 정말 지우고자 하고자 하나 지워지지 않는 이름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우리 한인들에게 가장 많이 있는 이름입니다. 그것이 뭐냐? 바로 패배입니다. 패배라고 하는 것이 항상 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다라고 여겨지는 때까지도 나는 더 이상 할 수 없어 라고 생각하고 스멀스멀 나를 밑으로 막 끌어내리려고 하는 그런 자신감이 위축된 그런 나의 상태입니다. 이런 나의 패배가 과거에 있었던 실패 때문에 있을 수 있습니다. 경제의 실패, 가정과 삶 속에서 실패, 사람과의 만남의 실패, 이런 속에서 나의 그 상처 때문에 나는 이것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 상처, 과거, 사건 그런 것인 줄 알았는데 이것이 이미 나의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패배가 나의 이름이 되어버린 적이 없는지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남에게 그 이 모든 건 남의 잘못이다 라고 생각하고 나도 모르게 그, 그 가운데서 힘을 잃고 우울하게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다른 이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좋은 이름도 분명히 여러분이 있을 것입니다. 정말 때로는 기쁨이 여러분의 이름이 되고 하기도 하기도 하고요. 어떨 때는 정말 무한한 사랑, 무한한 희생이 여러분의 이름이기도 할 것입니다. 때로는 정말 참으로 남을 도와주고자 하는 인자함이 여러분의 또 이름이기도 하겠지요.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성품이요, 또 우리들의 이 에너지 자체입니다. 좋은 것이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만요. 문제는 뭐냐면 이 부정적인 것도 이 나의 안에 있다 보니까 희한하게 우리의 성품이 복음이 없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는 부정적인 것이 더더욱 긍정적인 것보다 더 많이 점점 더 빨리 누룩처럼 부풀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로잡지요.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되느냐? 예전으로 돌아갑니다. 가만히 놔두면 예전에 있던 그 상처로 돌아갑니다. 희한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기도 없이는 가만히 놔두면은 정말 은혜 예배 속에서 오늘 은혜를 못 받고 정말 하나님 축복을 못 누리면 예전에 그, 그 제가 말씀드렸던 아까 있던 후회나 아니 패배라는 이름 속으로 나도 모르게 자꾸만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새로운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정말 영적인 훈련도 필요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예수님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로 한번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수님께서는 이런 정말 후회라는 이름이 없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패배라는 이름이 없으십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오셨을 때 이분의 이름을 우리들에게 어떻게 알려주셨느냐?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모든 인간들은, 우리 모두들은 죄로 인해서 멸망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죄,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서 우리가 무엇인가 하려고 하면 할수록 어떤 건 잘 되는데 어떤 것은 나도 모르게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있는 것처럼 영으로 죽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떠나 있는 실수, 때로는 정말 허물, 그리고 죄로 인해서 점점 점점 그 죄의 결과가 쌓이고 쌓입니다. 이것을 보고 저주라고 하죠. 불교에서는 이걸 업보라고 또 부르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런 것이 점점 쌓입니다. 죄, 하나님이 떠나 있는 죄, 게다가 정말 점점점 짓게 되는 죄와 허물, 그리고 그 안에 저주, 그뿐 아닙니다. 이 하나님을 떠나 있는 원죄뿐만 아니라 이 배후에 우리 하나님 떠난 자들을 끊임없이 멸망 속으로 들어가게 하는 마귀가 주인 되어서 세상과 공중의 권세를 잡고 끊임없이 하나님이 아닌 방향으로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뜨리고 때로는 속이고 그리고 끊임없이 세상의 모든 것을 쥐고 절대로 하나님께로 못 들어가게 합니다. 마귀 사단. 이것이 바로 멸망 중에 있는 이유입니다. 이것은 여러 가지 생각을 종합해 봤을 때 우리가 발견해 보는 정말 성경에 있는 정말 너무나 확실한 진리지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 우리와 여러분을, 우리를 지었는데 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는 자들이 하나님의 형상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고 자꾸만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돌아오려고 하지만은 못 돌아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마음을, 마음이 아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 구원하고 싶어 하십니다. 반대로 불신자와 현장의 사람들도 하나님께로 돌아오고자 하지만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못하고 하나님 떠난 문제, 거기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길을 찾지 못하고 죄와 저주의 문제, 그리고 마귀와 사단이 정말 역사하는 이 속임수에 끊임없이 헷갈려 하면서 끊임없는 영적인 환상통을 가지고 삽니다. 이 환상통이라는 거 여러분 아신, 아시리라 믿습니다. 교통사고나 이런 것, 아니면 극심한 그 수술을 하게 되면 그 절단된 부위, 아니면 극심한 고통을 가졌던 그 부위가 만약에 절단되었다, 아니면 수술, 뭐 이렇게 교통사고를 해서 이렇게 잘라내고 나면 그 부분이 마치 있는 것처럼 아픈 그런 것을 환상통이라고 하지요. 그 phantom pain이라고 부르는데요. 그런 영적인 환상통을 모든 현장의 사람들이 하나님 모르는 불신자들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영적으로 욕구를 채우고자 하는 끊임없는 욕구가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때로 신년이 되면은 점치러 가는 겁니다. 어느 순간 너무너무 괴롭고 답답하면 나도 한번 절에 가서 한번 마음을 가다듬어 볼까? 이 영적인 것을 모르니까 오직 그것만 생각합니다. 때로는 아, 하나님의 축복을 한번 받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으로 하면 나도 한번 교회 가볼까? 여러분들에게 또 말도 하고 자꾸만 이제 이야기를 꺼내는 것입니다. 영적인 환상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사람들이 하나님 만나는 그 하나님 형상이 완전히 죽었음에 불구하고 끊임없이 그것을 회복하고자 막 자기도 모르게 영이 막 그냥 발버둥을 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을 따릅니다. 우상 종교를 따릅니다. 잘못된 영적인 메시지에 현혹합니다. 때로는 이단 속에, 때로는 잘못된 교리 속에 자꾸만 들어갑니다. 그리고 난 후에 잘못된 길에 갔다는 것을 알게 되면 깊은 우울 속에 빠집니다. 대부분 이 영적인 환상통을 정말 알고 노력했던 사람들이 결국은 그것 속에 가게 되면요, 더 깊은 우울 속에 빠집니다. 이런 정말 하나님 떠난 상황, 하나님 떠나서 가는 모든 코스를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건져주고 싶으십니다. 여러분뿐만 아니라 정말 현장의 모든 사람들, 우리 삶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정말 건져주길 원하십니다. 이 건져주기를 원하시는 이 성품을 보고 성경이 구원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품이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성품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지고 있는, 항상 가지고 있는 성품입니다. 이 성품이다 보니까요, 제가 일부러 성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 항상 예수님께 이게 항상 먼저 나옵니다.
성격이 급한 성품이 있는 분들, 나도 모르게 뭔가 일 당하잖아요. 급한 성격 먼저 나옵니다. 말보다 행동이 먼저 나오고 뭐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성품이 바로 구원이 예수님의 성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예수님께서는 뭐 하다가도 정말 구원이 필요한 거 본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구원부터 먼저 나오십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안식일입니다. 율법의 모든 안식일을 지키라는 모든 율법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 아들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안식일에 삼십팔 년 동안 정말 가진 중풍병자가, 그 다음에 손이 완전히 말라서 평생 정말 고통하는 사람이 예수님 앞을 지나갑니다. 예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그걸 보고 안식일이니까 나는 참아야겠다 하셨습니까? 아닙니다. 고통하고 괴로운 사람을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보시지 못합니다. 왜냐? 그분의 성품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모든 율법들 알지만은 안식일에 손 마른 자를 고치십니다. 안식일에 중풍병자 고치십니다. 왜냐? 구원이 바로 예수님의 성품입니다. 고통받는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는 사람들이 고통하는 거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는 보기 싫, 너무 힘드시기 때문에 살려주십니다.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그냥 살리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성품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지나가다가 세리들, 창기들 보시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저들은 율법으로 인해서 완전히 망하고 쓰러질 사람들이다. 만나면 안 된다 라고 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직접 가십니다. 율법에서 분명히 바리새인들은 율법으로 따져보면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성품, 예수님의 성품입니다. 그래서 묻고 따지지도 아니하시고 그들에게 말씀 전하시고 그들과 같이 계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성품, 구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님께서 여러분 안에 들어오셨다라면 예수님께서 지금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께서 예수님께 무엇을 기도해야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여러분 안에, 여러분 마음속에 주인이 되셔서, 그리고 여러분 가정 속에 주인이 되셔서 거하신다면 예수님께서는 지금 무엇을 하기 원하시겠습니까? 우리가 해야 될 기도를 우리가 바꿔야겠습니다. 우리가 할 기도가 무엇입니까? 주님, 정말 주님께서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일들이기 때문에 주님, 구원하여 주옵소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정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고 그리고 가장 하시고자 하는 계획입니다. 우리 뉴저지 지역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어떤 마음을 가지시겠습니까? 뉴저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돈 잘 벌고 풍성하고 잘 살기를 원하시겠습니까?
물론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도 있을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아프지 않고 그리고 고통이 없이 지내는 거 원하시겠지요. 그것은 불신자들의 생각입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성품이 무엇입니까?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살리기를 원하십니다. 정말 복음화가 예수님의 마음이고 성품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 뉴저지에서 하나님께서 정말 가장 필요한 응답을 경제, 그리고 가정, 그리고 그, 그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이 축복이, 이 은혜가 우리들에게 임했습니다. 우리들을 구원 먼저 하셨고요. 그리고 지금 구원하시고자 하는 일을 오늘도 하기를 원하십니다. 이번 한 주간도 계속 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연히 고쳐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두 번째입니다. 어, 그 이 예수님의 이름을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나니까 이 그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이 그 기록했던 이 마태가 예수님의 이름 하나 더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전부터 있었던 그 예수님의 이름도 성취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뭐냐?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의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것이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그 이렇게 되면 좀 이해가 되시죠? 예수님의 이름이 왜 임마누엘인가? 임마누엘이 하나님의 성품 그 자체입니다. 하나님은 함께 하고 싶은 것이 하나님의 가장 절실한 소원입니다. 우리가 멸망의 흐름에서 빠져나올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멸망에 죽었는 곳에 들어가셔서 우리를 우리와 함께 죽으시고 우리와 함께 다시 살아나셔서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함께 하시는 것을 너무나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이 바로 에베소서 이 장 오 절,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죽으시고 함께 일으키사 또한 함께 하늘에 앉으시니, 함께 하시는 것이 이 예수님의 성품 자체입니다. 우리를 지으시면서부터 아담과 하와부터 하나님께서 함께 하고 싶어 하셨습니다. 에덴 동산에서도 모든 것을 다 주고 그래서 선악과를 먹지 않게 하는 이유가 뭐냐? 함께 하기 원하셔서 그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세계복음화에서 사는 우리들에게도 지금 함께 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함께 이 세계복음화에 대해서 기도하는 사람들, 그리고 인도받는 사람들과 진짜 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에 응답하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은 그것보다 먼저 하나님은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가정, 나의 삶, 모든 현장에 기도에 응답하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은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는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함께하는 이 하나님, 이, 이, 이 마음이 바로 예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이 축복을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과, 여러분에게 보여주시고 여러분에게 풍성하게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잘 되는 것을 정말 원하십니다. 형통케 되는 걸 원하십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간절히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함께 하기를 원하십니다. 정말 이것을 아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의 것으로 같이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먼저 기도해야 진짜 기도응답이 이루어지죠. 진짜 형통한 축복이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합니다. 우리가 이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냐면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응답하리라 했습니다. 바로 이 이름이 무엇입니까? 구원, 임마누엘. 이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이 뜻을 알고 이해하는 자들에게 이것을 사실은 우리가 지금 말씀으로 제가 설명했기 때문에 우리가 알지만은 신기하게 아시다시피 예수님 영접하고 구원받은 사람들 신기하게 이런 감이 옵니다. 왜 감이 옵니까? 성령께서 예수님 영접하면은 이미 벌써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주인이 되셔서 영적으로 뭔가 알게 만드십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으면 아, 그게 그거구나 이렇게 깨닫게 하시죠. 그 왜냐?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들에게 이 놀라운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우리가 또 듣고 알고 기도하면은 바로 이 예수님께서 그 이름 그대로 약속하신 그대로 역사하시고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구원하시고 그리고 함께 하시는 것을 반드시 이루시고 성취하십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에 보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내가 함께 있느니라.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라. 그것이 무슨 말이냐? 내 이름으로 너희는 가라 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 이름이 거하는 곳마다 함께 있다 했습니다. 그것을 알고 초대교회 사람들이 그 핍박을 받고 그리고 특별히 그 베드로와 요한이 정말 그 법정에 서서 예수 이름으로 아무것도 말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을 듣고 난 후에 돌아와서 이 초대교회 사람들 기도합니다. 우리의 핍박함과 우리의 어려움을 하감하옵시고 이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에 대해서 기도합니다. 왜냐? 이름이 가지고 있는 그 이유가 뭐냐? 구원, 함께하심. 그것이 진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 초대교회에 역사하셨습니다. 그 사도행전 사 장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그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얻고 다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더라 라고 했습니다. 이름이 그만큼 놀랍습니다. 왜냐? 이 이름이 바로 하나님 성품 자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 삶 속에서 우리 지나면서 어떤 일이 있더라도 여러분이 이 이름을 지녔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여러분의 진짜 이름은 후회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진짜 이름은 패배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진짜 이름은 슬픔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진짜 이름은 과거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진짜 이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의 진짜 이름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 여러분의 진짜 이름은 하나님의 응답이 나타나는 흩어진 자입니다. 여러분의 진짜 이름은 증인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이름을 바꾸셨습니다. 그 이름이 여러분의 진짜 이름입니다. 왜냐? 예수님 이름을 여러분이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같이 동행하십니다. 이 축복으로 승리하시고 그리고 가는 모든 곳곳을 이 예수님의 이름을 전달해서 살리시는 그런 축복의 한 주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예수의 이름을 우리 몸에, 우리 마음에, 우리 삶에, 우리 경제에 짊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이 이름으로 이번 한 주간 승리케 하시고 이 이름으로 모든 사람들과 모든 일들을 살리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실 걸 믿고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위로하시고 역사하심의 그 위로하시고 역사하심이 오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신 그 이름이 우리 안에 있으며 우리 삶 속에 있으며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구원하시고 그리고 함께 하시는 축복을 풍성하게 누릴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